이번 영상에서는 GME 사태에 대해 정말 초보분들도 알 수 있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여튼 이게 미국 개미들이랑 공매도 기관이랑 붙은 사건입니다. 공매도라는 게 주가가 내릴 거를 예상하고 기관이 주식을 빌려와서 시장에 풀면 주가가 내려가서 그 내린 가격으로 다시 공매도 친 기관이 사가지고 주식을 갖고 차익으로 수익을 내는 매매법입니다. 그래서 자기 주식 가격 내리는 공매도 기관을 개미들이 싫어하겠죠. 그래서 개미들이 벼르고 있었는데 공매도 기관들이 게임스탑에 무려 150%로 공매도를 친 겁니다. 이게 어떤 거냐면 예로 들면 A라는 주식이 총 20만 주가 있다면 공매도 기관이 30만 주를 빌려서 시장에 푼 거죠. 실제 주식보다 더 가상으로 빌리는 게 가능한 나라가 있고 아닌 나라가 있다네요. 미국은 가능하답니다. 미국은 공매도를 치면 내용을 공지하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어떤 거냐면 왜 내용을 공지하냐, 이것도 기관들이 노린 겁니다. 나 공매도 칠 거니까 알아서 빠져라 이거죠. 그냥 쓰레기 기업을 공식 발표해버리는 겁니다. 그냥 그 주식은 쓰레기 주식이니까 어차피 빠질 주식이다. 그러니까 떨어질 거 미리 예고하는 거니까 올릴 생각하지 마라. 롱 포지션 잡고 있는 너희 개미들은 이미 패배자들이다. 공개 사살을 해버리는 겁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 개미들도 달라졌듯이 미국 개미들도 많이 똑똑해졌습니다. 벼르고 있던 개미들이 이 게임스탑에 공매도가 150% 걸린 걸 보고 타겟팅을 해버린 거죠. 우리나라 주식 갤러리 같은 커뮤니티 사이트가 미국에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게임스탑 좌표를 찍어버리고 이 공매도 친 헤지 펀드들을 작살내 버리겠다. 그 150% 공매도 주식을 다 개미들이 힘을 합쳐 매도 주식을 다 먹어버린 겁니다. 그리고 팔지 마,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면 당연히 주가는 떨어지지 않겠죠. 그러니 주식 가격은 폭등하고 시장의 거래량은 얼마 없고 지금 공매도 친 기관들은 시장에 풀린 주식을 사서 공매도량을 줄이느라 정신은 없는데 상한 날짜는 다가오고 있고 개미들은 물량을 안 내놓고 있으니 미칠 지경이겠죠. 공매도 기관은 주식이 아무리 비싸더라도 이 공매도량을 줄이려면 어쩔 수 없이 비싼 가격에라도 주식을 사야 합니다. 거의 주식이 백지수표가 된 거라고 보면 됩니다. 물량은 안 나오고 주식 가격은 계속 올라가 버리니 막대한 손해만 계속 가는 겁니다. 여튼 상황이 심각해지니 미국 증권시장에서 로빈후드 쪽에서 개인들에게 GME 매수 버튼을 없애버린 겁니다. 개인들이 주식을 더 못 사도록 말이죠. 그런데 기관들은 매도를 다 할 수 있게 방치해버린 거죠. 이게 문제가 당연히 되겠죠. 그래서 미국 상원 의원들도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백악관까지 이 문제를 지켜보고 있다네요. 자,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엄청 많습니다.
이 공매도량을 줄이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공매도 친 기관들은 결국에는 마진콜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. 마진콜이라는 게 얼마나 적정 이상의 증거금을 유지를 못한다면 자동 청산이라는 거죠. 돈이 그냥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. 주식은 팔지 않는 이상은 손해가 확정이 나지 않습니다. 다시 본전이 올 수도 있는 거죠. 그런데 이 상한 날짜가 지나버리면 막대한 손실을 겪고 있는 기관들은 결국 마진콜을 당해버리고 손해가 확정나면서 파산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걸 막으려고 기관들이 가지고 있던 이익이 잘 나고 있는 다른 종목들의 주식을 팔아서 이거를 메꾸려다 보니까 잘 올라가고 있는 다른 종목들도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전 세계 증시가 요동을 치고 있는 거고요. 지금 중요사항은 이렇게 시나리오 그대로 가면 정말 대폭락장이 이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이 자체가 코로나 폭락이나 리먼 브라더스 폭락 수준의 사건은 아니더라도 충분히 개미들을 패닉시킬 만큼의 하락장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